안녕하세요. 포토샵 데이트의 김기덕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브릿지를 이용해서 파일을 정리하고 그리고 선택하고 그리고 폴더를 정리하고 뭐 이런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저번 시간에 우리가 이렇게 내 사진이라는 폴더를 만들고 그 안에다가 보통 이렇게 사진을 집어넣는다고 했죠. 자, 이 폴더 안에도 저는 폴더를 하나 더 만드는데요. 보통 저는 폴더를 어떻게 만드냐면 여기 지금 content 상태에서 오른쪽 마우스를 누르시면 이렇게 새 폴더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새 폴더를 하나, 둘, 셋, 네 개. 저는 이렇게 네 개를 만들거든요. 그리고 첫 번째 폴더는 뭐냐면 일 번. 일 번은 저는 지금은 이제 숫자만 적지만 여러분들을 위해서 여기다 한번 적어 보겠습니다. 촬영 원본. 이건 이제 촬영본이죠. 촬영본. 쉽게 얘기하면. 그리고 이 번 같은 경우는 이 번은 작업본, 삼 번은 완성본, 그리고 사 번은 프린트, 프린트를 위한 폴더를 이렇게 따로 만들어 놓습니다. 이렇게 만들고 처음부터 여기까지 선택한 다음에 이걸 이렇게 집어넣으면 됐죠. 자, 그리고 이름 바꿀 때 저는 이렇게 하나 한번 눌러서 다시 한번 눌러가지고 이렇게 했지만 이게 잘 안 되시는 분들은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그냥 이름 바꾸기 이렇게 한 다음에 일 언더바 안 하셔도 된다고 했습니다. 촬영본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근데 만약에 계속 띄어쓰기를 했으면 계속 띄어쓰기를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규칙을 정하셔야 돼요. 그래야지만 이 폴더의 순서라든지 이런 것들이 뒤죽박죽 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언제는 띄어쓰고 언제는 점을 찍고 언제는 언더바하고 언제는 하이픈하고 이렇게 하시면 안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규칙을 정했으면 그 규칙대로 쭉 가셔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일 촬영본, 이 완성본, 삼 아, 이 작업본, 삼 완성본, 사 프린트 이런 식으로요. 그래서 일 번에 들어가면 이제 이렇게 촬영된 원본이 있는 거죠. 자, 그리고 이제 우리가 이거를 보면서 쓸 건지 안 쓸 건지 이걸 선택하게 되겠죠. 여기는 지금 몇 개 없지만 촬영 여행 갔다 와가지고 한 백 장 찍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백 장 중에서 저는 보통 십분의 일 남기라고 하거든요. 십분의 일. 근데 뭐 꼭 이렇게 무조건 정해져 있는 건 아니지만 그만큼 많이 줄여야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어, 언젠가 꼭 쓰겠지, 언젠가 쓸 것 같아, 그래서 안 지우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뭐 하드디스크의 용량이 충분하시면 안 지우셔도 되지만 제 생각엔 하드디스크가 아무리 충분해도 언젠가는 차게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걸 좀 줄여주시는 게 전 좋다고 생각합니다. 바로 못 줄이겠으면 한 달 후, 두 달 후 또는 일 년 후에, 일 년이 지났는데도 한 번도 안 썼다. 그럼 지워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뭔가 룰을 좀 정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래서 어, 이걸 골라야 되는데 고를 때 우리 좀 크게 보는 게 좋다고 했죠. 그래서 스페이스바를 누르면 이렇게 크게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상태에서 커서로 클릭하면 확대를 해서 백 퍼센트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래서 클릭 드래그하면 이렇게 구석구석 볼 수 있고 다시 클릭하면 작아집니다. 자, 이 사진 마음에 든다. 그럼 보통 컨트롤 숫자 일, 이, 삼, 사, 오 이게 별표를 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사진은 어, 일단 버리기는 좀 아까워. 그럼 별표 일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어, 이 사진 괜찮은데 별표 이. 어, 이건 진짜 마음에 들어. 별표 삼. 자, 이건 지금 제가 임의로 하는 겁니다. 아, 진짜 괜찮은데 별표 사. 아, 이 사진 진짜 마음에 들어. 별표 오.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러면 일단 나중에 봤을 때, 자, 다시 스페이스바 눌렀을 때 별표가 혹시 안 쳐져 있는 애가 있다면 걔네들을 다 지우면 되겠죠. 그걸 어떻게 구분하느냐? 왼쪽 아래 보면 필터라고 하는 패널이 있었는데 필터 패널에 등급을 열어보시면 이렇게 별표가 쭈르 있습니다. 제가 별표를 하나 빼보겠습니다. 컨트롤 숫자 영 하면 됩니다. 자, 그럼 등급 없음이 있죠. 등급 없음을 딱 누르면 아, 얘는 별표를 하나도 못 받은 애구나. 그럼 이런 애는 과감하게 delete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등급 없는 애가 없어졌겠죠. 그러면 이제 이, 삼, 사, 오만 남았어요. 자, 이 중에서 다시 이제 한번 보면서 어, 진짜 이건 쓸 거다. 그러면 보통 이렇게 보면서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어, 이거 진짜 괜찮은데? 그럴 때는 컨트롤하고 숫자 육을 눌러보시면 이게 선택입니다. 빨간색 선택. 그리고 색깔을 좀 다르게 하고 싶으시면 칠 번, 팔 번, 구 번까지 있어요. 그래서 육, 칠, 팔, 구 이렇게 있는 거죠. 육, 칠, 팔, 구. 그리고 만약 이걸 없애고 싶다. 제가 구 상태로 레이블을 줬습니다. 근데 이 레이블을 없애고 싶으면 다시 컨트롤 구를 누르면 돼요. 그래서 이 컨트롤 숫자 일부터 오까지 하고 육부터 구까지가 똑같은 것 같지만 좀 다른 점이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컨트롤 일 하면 그냥 컨트롤 일이 돼요. 그렇다고 다시 컨트롤 일 하면 일이 없어지냐? 안 없어집니다. 컨트롤 삼 하면 삼이 됩니다. 컨트롤 삼 다시 누른다고 삼이 없어지냐? 안 없어집니다. 자, 일부터 컨트롤 일부터 오까지는 명령을 실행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별표 다섯 개 그러면 그냥 다섯 개가 되는 겁니다. 별표 세 개 하면 세 개가 되는 거죠. 근데 육 번부터는 다른 게 컨트롤 육 했을 때 빨간색이 됐다가 다시 컨트롤 육 하면 꺼져요. 이게 무슨 얘기냐? on, off의 기능이 있다는 거예요. 컨트롤 육, 칠, 팔, 구는 on, off의 기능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 번 누르면 켜지고 한 번 누르면 다시 꺼집니다. 그래서 포토샵 전반에 명령이 두 가지로 나눠져 있어요. 명령을 실행하는 게 있고 일, 이, 삼, 사, 오처럼 명령을 on 했다가 off 했다가 on 했다가 off 했다가 이렇게 교대로 되는 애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을 조금 구분해서 알아두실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컨트롤 육 해서 빨간색을 칠해놨는데 다시 컨트롤 육 하면 취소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러면 괜히 육 돼 있는 걸 또 육 누르면 안 되겠죠. 이럴 때는. 그죠? 그냥 육 돼 있는 건 그냥 그대로 놔두셔야 됩니다. 근데 컨트롤 일 같은 경우는, 컨트롤 이 같은 경우는 그냥 실행이 되는 거니까 다시 누른다고 해서 이를 아무리 많이 누른다고 해서 이가 지워지거나 켜지거나 하지 않아요. 그러면 만약에 별표는 어떻게 지우냐? 컨트롤 숫자 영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별표가 없어집니다. 자, 이렇게 컨트롤 일, 이, 삼, 사, 오는 별표를 주는 것이고 컨트롤 육, 칠, 팔, 구는 레이블을 주는 건데요. 자, 여기서 근데 어, 한 가지 영문판과 한글판을 왔다 갔다 하면서 쓰는 사람들, 저처럼요. 또는 기존의 영문판을 쓰다가 이번에 제 시즌 쓰리 강좌 때문에 한글판으로 바꾸신 분들, 이런 분들이 만약에 이 기능을 이미 쓰고 계셨다면 어떤 문제가 발생하냐면요. 이런 문제가 발생합니다. 보세요. 자, 여기 지금 하얀색 레이블이 있죠. 하얀색 레이블. 자, 하얀색 레이블은 원래 없거든요. 여기 레이블에 들어가 보시면 흰색 레이블은 없어요. 근데 희한하게 흰색 레이블이 있죠. 자, 이 흰색 레이블은 왜 생긴 거냐면 영문판의 레이블 이름이 이렇게 안 돼 있거든요. 선택이라고 되어 있지 않고 select라고 되어 있고 세컨라고 되어 있고 이렇게 영문으로 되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같은 건데도 인식을 못 하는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럴 때는 어떻게 해주면 되냐면 둘 중에 하나인데요. 어, 영문판을 기존에 쓰시다가 한글로 바꾸신 분들은 영문판의 레이블로 다시 붙여주시는 게 좋아요. 만약에 한글판을 쓰시다가 영문판으로 갔다. 그러면 한글판에 썼던 거를 영문판에다 넣어주셔야 돼요. 무슨 얘기냐면 이 레이블의 이름을 바꿔줘야 된다는 거죠. 자, 그래서 한번 제가 바꿔보겠습니다. 저는 영문판과 한글판을 왔다 갔다 할 거기 때문에 이거를 영문판처럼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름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지금 브릿지의 한글 레이블은 선택, 두 번째 검토 완료, 검토 할 일 이렇게 돼 있고요. 영문 레이블은 select, second, approved, review, to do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영문으로 돼 있는 걸로 바꿔보겠습니다. 제가 편집에 환경 설정 이렇게 들어가셔서 이걸 바꾸시면 되는데요. 제가 여기다 이렇게 써놨으니까 select를 선택해서 컨트롤 C, 여기다 컨트롤 V 붙여놓고요. 그 다음에 세컨 얘도 붙여놓고, 그리고 세 번째, 네 번째, 제일 마지막 to do. To do는 단축키가 없어요. 이렇게 붙여놓고 확인을 누르시면 자, 기존에 영문판에서 붙였던 이 레이블이 다시 살아났죠.
흰색이 아니라 색깔들이 살아났습니다. 그 대신 여기 가보면 여기가 이제 잘못됐겠죠. 자, 이래서 둘 중에 하나로 정해져야 돼요. 제가 기존에 영문판 쓰던 사람은 영문 레이블을 갖다 붙여서 쓰시면 되고요. 한글판을 쓰시던 분들은 한글판 레이블을 영문에다 갖다 붙여서 쓰시면 됩니다. 근데 어, 평균적으로 영문판을 더 많이 쓰니까 영문을 갖다 붙여 쓰는 게 내 이거를 다른 사람한테 넘겨도 이 똑같이 레이블이 붙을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지금 다시 그냥 레이블을 다시 한번 줘볼게요. 이게 흰색으로 돼 있는데 컨트롤 숫자 육 누르면 이렇게 빨갛게 바뀌죠. 그 다음부터 이제 한글 영문을 왔다 갔다 해도 이 부분이 바뀌지 않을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선택을 했어요. 그럼 이 선택한 애를 작업을 하게 되겠죠. 일단 어, 오늘은 그 폴더 정리이기 때문에요. 카메라로의 깊숙한 곳으로 들어가진 않고 일단 폴더 정리 측면에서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를 더블 클릭하면 카메라 로우가 열리죠. 자, 근데 일단 더블 클릭하면 포토샵에 있는 카메라 로우가 열리기 때문에 포토샵이 지금 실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열렸죠. 자, 얘를 어, 베이직 패널에서 좀 조절을 제가 해보겠습니다. 살짝 자, 이렇게 조절을 하고 열기를 해보겠습니다. 열기. 자, 열기를 하고 나서 이걸 이제 작업을 할 거예요. 근데 여기서 뭐 추가적으로 뭐 이런 작업들을 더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추가적으로 이런 작업을 더 했다고 치고, 했다고 치고, 그리고 이제 저장을 할 겁니다. 파일에 다른 이름으로 저장 이렇게 누르시고요. 그리고 이걸 어디다 저장하느냐, 일이 아니라 이에다가 저장하는 거죠. 작업본에. 그리고 항상 피에스디 버전으로. 그냥 피에스디 파일이 비압축 파일이거든요. 근데 여기서 이제 어떤 분들은 어 그럼 티프로 하면 안 되냐? 티프 괜찮습니다. 근데 저는 될 수 있으면 그냥 피에스디 파일로 하는 편입니다. 왜냐하면 티프 파일은 한 번 더 물어보거든요. 저장할 때 옵션을. 그게 좀 불편하기도 하고, 그리고 저는 주로 포토샵에서만 작업하기 때문에 그냥 피에스디 파일로 씁니다. 이 피에스디 파일의 확장자 이름이 피에스디가 포토샵 Document란 뜻이거든요. 포토샵의 문서라는 거죠. 우리 한글 문서 그 확장자가 에이치더블유피잖아요. 그게 한글 워드 프로세스의 약자거든요. 그런 것처럼 당연히 포토샵에서 작업했으니까 포토샵 파일로 저장하는 거죠. 그래서 저는 그렇게 쓰고 있는데, 간혹 가다가 이제 다른 사람들한테 줘야 되거나 뭔가 좀 이렇게 호환성이 필요하다 그럴 때는 제이피지하고 티프하고 같이 저장해서 준다든지 아니면 티프로 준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건 상황에 따라 다른 건데, 기본적으로 그냥 혼자 작업하는 사람들은 피에스디 파일로 하는 걸 저는 권장합니다. 그리고 이름 뒤에다가, 자, 이름을 적을 때 여기다 적으시면 안 되죠. 이 점 점 피에스디를 다 지우고 쓰셔도 되고, 아니면 점과 숫자 사이에다가 여기다가 저는 더블유 일 보통 이렇게 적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워킹 중이다 이런 뜻으로 그냥 더블유 일이라는 이름을 적습니다. 그리고 저장. 자, 그리고 만약에 이 파일을 누군가가, 누군가가 저한테 달라고 하는데 아니면 어딘가 올려야 돼요. 그럴 땐 제이피지 파일로 저장을 해야 되겠죠. 그럴 때는 다시 파일에 다른 이름으로 저장 눌러서 삼 번이 완성본인데 여기다 이제 제이피지도 넣을 수가 있으니까 이 상태에서 여기서 제이피지로 바꾼 다음에 저장. 자, 항상 최고 품질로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기본 표준 또는 기본 최적화 둘 중에 아무거나 쓰셔도 됩니다. 조금 차이가 있지만 그렇게 큰 차이는 아니에요. 그래서 그냥 제이피지 파일 같은 경우는 기본 표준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그리고 확인. 그리고 이걸 꺼주시면 보면 촬영본에는 이렇게 여러 개의 파일, 지금 네 개밖에 없으니까 찾기가 쉽지만 만약에 이 파일이 백 개다 그러면 이 사이에 피에스디 파일, 제이피지 파일이 섞여 있으면 찾기가 좀 힘들거든요. 그래서 저는 아예 이렇게 구분하는 겁니다. 작업본 파일과 완성본 파일. 그리고 만약에 이제 프린트다. 그럼 프린트는 뭐냐? 프린트는 완성본은 제이피지니까 항상 작업을 할 때는 피에스디 파일로 작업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상태에서 자, 이거는 나중에 다 배우게 될 거니까 그냥 지금은 폴더정리 때문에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이 파일을 에이포에다가 뽑을 거예요. 에이포에 뽑을 건데 일육이사 정도로 뽑을 겁니다. 그래서 크롭 툴을 이용해서 십육에 이십사 센티미터 삼백육십 피피아이, 제가 사용하고 있는 프린터의 해상도가 삼백육십이기 때문에 삼백육십 피피아이로 이렇게 엔터를 치면 잘립니다. 그리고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캔버스 크기를 인치가 아니라 센치로 바꾸고 이십일에 이십구 점 칠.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이거를 저장을 할 거예요. 프린트에다가. 그리고 이럴 때 저는 보통 제일 앞에다가 이름을 적어 놓습니다. 그래서 이게 에이포 사이즈잖아요. 그래서 에이포. 그리고 보통 저는 프린트라는 것 때문에 뭐 여기다 피피피 뭐 이렇게 적기도 하는데 그냥 용지 사이즈 이렇게만 적어 보겠습니다. 오늘은. 그래서 에이포에 이 이름을 가진 프린트할 파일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프린트까지 직접 하기 때문에 이렇게 여기다가 이렇게 프린트 할 거를 이렇게 넣는 거죠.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건 뭐냐면 촬영본 당연히 중요하겠죠. 작업본도 중요합니다. 내가 작업한 데이터니까. 근데 완성본 같은 경우는 제이피지 파일이기 때문에 누군가가 만약에 티프로 달라고 그런다 그러면 여기서 티프로 만드는 게 아니라 이 번에서 티프로 만드는 거죠. 항상 이 번. 이 번의 작업 상태에서 원하는 일단 만약에 레이어를 합치고 배경으로 이미지 병합한 다음에 이거를 다른 이름으로 저장 해서 티프로 저장할 수도 있겠죠. 이렇게 티아이에프에프. 근데 얘도 마찬가지로 완성본, 이건 완성본의 개념이면 완성본에다가 이렇게 저장을 하시면 됩니다. 자, 지금 어, 완전 초보자분들께서는 이 폴더를 왔다 갔다 하는 것 자체가 조금 힘들 수도 있어요. 그래서 만약 처음에 잘 이해가 안 되시면 이 부분은 건너뛰셔도 되는데, 어, 그래도 조금 한번 해보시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폴더를 정리해 가면서 한번 해보시는 거 저는 굉장히 권장합니다. 자, 그래서 정리하면 오늘은 뭘 배웠냐면 브리지 안에서 별표를 주는 방법, 그리고 브리지 안에서 레이블, 빨간색, 파란색, 초록색 이런 레이블을 주는 방법, 그리고 폴더를 나눠서 정리해라. 그래서 원본은 원본대로, 작업한 건 작업한 대로, 완성된 건 완성된 대로, 프린트 하려고 어떤 프린트 용지 사이즈에 맞춰놓은 건 용지 사이즈에 맞춰놓은 대로, 이렇게 구분을 해서 작업을 하시는 게 좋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포토샵 데이트의 김기덕이었습니다.